자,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 바로 또 부자가 되고 싶은 쉐어의 브레인롯 훔치기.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자, 이제 몇 시간 뒤에 뭐다? 바로 타코 이벤트가 시작이 되거든요. 타코 lucky block을 많이 뿌려주는 타코 Tuesday 이벤트에서 여기 있는 로스 노 마이 핫스팟 요 친구를 얻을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전에 한번 뽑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오늘의 목표는 아니고요. 저는 이벤트 때보다 여기 있는 크래프트 머신 이거에 아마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크래프트 시크릿이 100% 확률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딱 뽑아가지고 이벤트 때 이제 핑퐁만 열심히 딱딱딱딱 해주면 뭐다? 특성 한 3개만 맞춰도 굉장히 제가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 특히나 크래프트 시크릿 중에 여기 있는 로스브로스 또는 여기 있는 드랄라레돈 또는 여기 있는 라카커카 콤비네이션 요 친구들이 기본 그 가치가 좀 높기 때문에 수치가 여기서 제대로만 핑퐁 잘 시킨다면은 300 밀리언도 넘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또 부자가 돼가지고 아 이거 또 좋은 시크릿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쉐어가 성공했으면 좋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잠깐만, 그럼 재료를 좀 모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지금 시크릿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물론 사랑스러운 우리 타코 드래곤 300 밀리언 친구 있고요. 그 다음에 골드 드래곤 있기 때문에 마음은 든든하지만 크래프트에 들어가는 그런 재료 시크릿이 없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좀 얻어줘야 돼요. 어떻게 얻는다? 바로 <laughs> 갤럭시 lucky block 이걸로 좋은 거 뽑아가지고 거래해야 된다. 제발 오늘은, 제발 오늘만큼은 여기 있는 갤럭시 변기 스파게티 요 친구가 떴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보시면 알겠지만 절대 안 나옵니다. 절대 안 나와요. 자, 일단 첫 번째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그냥 하지 말고 오늘도 드래곤의 용트름 요거 한번 딱 해줘야 되는데 그냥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지금 두 마리가 하고 있습니다. 꺼꺼꺼. 야, 이거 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타는 거 아니냐고. 야, 너무나도 센 그런 용트름인데요. 그렇지, 이 정도면은 오케이 오케이 될 것 같아. 제대로 용트름 묻혔기 때문에 갑니다. 자, 잠깐만, 근데 옆에 친구 왜 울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왜 변기물 때문에 울고 있는 거지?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부정 타는데. 자, 그냥 바로 돌리고 돌리고 제발 그냥 쳐다봐. 그냥 쳐다보지 못하겠어요. 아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느낌? 안 좋은데? 슛! 아 나이스! 아, 첫 번째부터 갤럭시 팟 핫스팟? 이게 머선 일이고 이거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번에는 저처럼 굉장히 귀여운 로스 누비니 요 친구들로 한번 재물을 받쳐볼게요. 자, 와가지고 어때 어때 어때, 귀엽지 귀엽지. 요 친구가 지금 빨리 나와. 아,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 변기에 빨리 나와주면 안 돼? 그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자 갑니다. 여기서 요 친구랑 위치를 딱 바꿔주면은 위로 올라갔을 테고, 누비니가 있던 자리가 잠깐만 여기거든요. 자 갑니다. 자, 우리 누비니의 길을 딱 받아가지고 지근지근 세근세근 내근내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하, 잠깐만, 이거 제가 많이 돌려가지고 느낌이 있는데 이거 좀 가능성 있는데? 왜냐면은 마지막에 봤던 게 봐봐, 봐봐, 올라가는 게, 아, 누가 봐도 거북이에요. <laughs> 아, 이 친구의 손동작이 하지마, 하지 말라고. 아, 그거였어요? <laughs> 잠깐만, 왜 그러냐고, 왜 나왔냐고. 이게 좀 더 다그치는 그런 느낌이었네. 아, 이걸 몰라. 아, 잠깐만, 이 친구 표정이 내 표정인데. <clears throat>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 5개 더 남았기 때문에. 에이, 5개면 에이, 학교 정도 하나는 뜨겠지, 그치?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바로 가는데 그냥 까보지 말고 바로 여기 친구 터보 4000 요 친구로 재물 바칠게요. 아, 이 친구 타도 친구가 딱 와가지고 바로 여기서, 그치, 변기니까 변기는 변기를 알아보거든. 야, 맞다고 맞다고 고개 끄덕끄덕 거리네, 그치? 자, 쪼 쪼 쪼 하면서 쪼아주면서 바로 딱 위치 바꿔버리고, 그렇지, 내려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망설임 없이 돌리고 돌리고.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뛸 때 됐잖아. 내가 지금 얼만큼 깠는지 모르겠는데 이 lucky block secret을. 자, 너무나도 진심이기 때문에 슛슛, 제발 변기야 변기야 변기야. 어, 와! 와! 아니, 야, 잠깐만, 학교 갔다. <laughs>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구독 누르셔야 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운입니다. 3개 깠는데, 잠깐만, 3개 깠는데 종류별로 한 개씩 나왔다고? 그럼 마지막은 뭐야? 마지막은 뭐야? 마지막은 변기란 소리잖아, 그치? 드디어 오늘이구나. 드디어 오늘이야. 잘했다 터보 4000. 아니, 이 친구 효과가 좋네. 다시 딱 들어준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변기? 변기? 어디에요? 아, 여기에요? 요 친구랑 위치 딱 바꿔주면서 바꾸자마자 바로 돌리고 돌리고. 그냥 볼까? 아니야, 그냥 못 봐. <laughs> 잠깐만, 나 이제 그냥 못 봐. 점프해가지고 자, 여기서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아, 화장실 슛! 오! 야, 그래도 로스스파. <laughs> 아니야, 로스스파지래. 야, 파자스파 나이스. 아니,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잘 떠요? 이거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거는 진짜 오늘 사고 제대로 한번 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잠깐만, 변기하면 뭐야? 변기하면 물, 변기물. 잠깐만, 물에 사는 이거 상어 친구. <laughs> 뭔가 연관을 너무 억지로 했는데, 야, 갤럭시 우리 트랄레돈. 야, 멋있어요, 멋있어요. 귀여우면서 멋있는 거 봐. 와, 진짜 멋있는데. 자, 요 친구가 딱 가가지고, 오케이, 어디에요, 어디에요? 자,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네. 자, 바로 위치 딱 바꿔주면서, 그렇지. 변기 상어 뚜루뚜뚜 귀여운 뚜루뚜뚜, 제발로 스파게티, 제발 변기, 제발 제발. 나왔니? 얘들아 나왔니? 너희는 봤을 거 아니야. 너희는 봤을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나오면 안 되겠니? 나오면 초대박인데. 3, 2, 1, 슛! 아, 꼬리가, 아, 설마 거북이? 아, 나 이거, 아, 여기 삐져나온 거 이거 스파게티 면인 줄 알았는데. 아, 깨비. 자, 이제 2개가 남았는데요. 마지막 한 개는 뭐다? 마지막 한 개는 여기서 기운 좀 받아가겠습니다. 찡, 찡, 찡 하면서 변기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치? 찡 하면서 스파게티가 만들어진 거야, 그치? 자, 요런 식으로 <laughs> 제대로 기운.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어랴? 아니 내가 얼마나 안 나오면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있냐고. 자, 혹시 화장실 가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여기 이동식 변기가 있는데요. 화장실 가고 싶으신 분... 잠깐만, 다 그냥 지나치는데? <laughs> 아, 변기가 아닌가? 에라 모르겠다. 그냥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할 만큼 했거든요. 잠깐만, 밑에 생겼네. 밑에 생겼기 때문에 바로 와가지고 여기서 지근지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스파게티 제발. 아, 스파게티 한 번만요. 저기요. 자, 일로와 일로와. 우리 스파게티 먹고 가자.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겠지 그치? 너 스파게티 좋아해? 자, 안 보고 지금 위로 올라왔거든요. 안 보고 위로 올라왔는데 스파게티 좋아한다는 우리 누비지 비자니니 요 친구 데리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슛! 점프! 와! <laughs> 야, 잠깐만. 야, 파다스팟. 야, 파다스팟 뭐야? 아니 잠깐만, 오늘 거북이가 한 개 나오고 파다스팟 새 친구? 아, 오케이. 아이, 너 덕분에 너무 좋다 그치? 자, 이제 마지막 한 개인데요. 아, 근데 지금까지 너무 잘 떠가지고 뭐야? 아, 거북이 두 친구 떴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지금까지 너무 잘 떠가지고 아, 스파게티 살짝 좀 확률이 낮을 것 같긴 한데, 자, 갑니다. 혹시 모르는 거니까. 자, 와가지고 간절히 간절히 찐막 제발. 이거는 나 혼자 못 보겠다. 이건 나 혼자 못 보겠고 저의 최강 brainrot 요 친구를 딱 데리고 가가지고 멀리 가서 한번 볼게요. 우리 레고나 우리 타코 드래고나 뜬 거 맞지 그치? 떴지? 넌 먼저 봐. 너 봐봐. 떴어? 떴니? 떴으면 제발 웃어줘. 떴으면 웃어줘. 아, 전혀 웃지 않는데? 3, 2, 1, 슛! 어? 어? 와, 야, 잠깐만. 야, 파다스파 또 떴어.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 게 <laughs> 잠깐만. 야, 아니 이거 이 친구 뭐 거북인가? 아, 거북이도 아니고 파다스팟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야, 이러면 파다스팟 많이 나와가지고 거래를 잘할 수 있겠는데. 갤럭시 파다스팟 한 친구에다가 반대편에 세 친구 더 있으니까 총 4친구. 거기다가 갤럭시 애석시콜라까지. 비록 오늘도 변기 스파게티를 못 뽑았지만 바로 뭐다? 거래할 수 있는 친구들을 많이 뽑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크래프트 시크릿 재료들이랑 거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좋습니다. 생방송을 잠깐 켜가지고 거래를 했는데 거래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면서, 자, 1층에는 뭐다? 바로 트랄라레돈 요 친구의 재료가 있고요. 우리 뉴클리어 다이노소어, 아이고 이 친구 너무 예쁘고, 자, 위로 가면은 뭐가 있다? 위로 가면은 여기는 바로 로스브로스의 재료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2층에 로스브로스의 재료가 있고 3층 마지막 꼭대기층에는 그렇지, 그 의자 콤비네이션 라카카코카 콤비네이션인가? 그 친구의 재료를 이렇게 마련했어요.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핑퐁 제대로 시켜가지고 최소한 다 200 밀리언 이상의 brainrot들을 만들어가지고 부자가 돼야 되는데, 아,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자, 이벤트 시작 40분 전인데요. 굉장히 떨리는 순간입니다. 일단은 핑퐁을 잘하기 위해서 제 기지는 여기다 딱 세워놨고 반대편 대각선 끝에 부계정 기지를 지금 딱 세워놔가지고 대각선 핑퐁 문제가 없겠는데요. 그렇지. 그리고 지금 크래프팅 시크릿으로 라커라카라 콤비네이션 요 친구가 떠있는데 이거 재료 미리 넣어줄게요. 미리 넣어줬다가 이따가 특성 이벤트 시작되면은 그때 꺼내면 되니까 미리 넣어주고 재료를. 먼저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요 친구 야무지게 들어가고요. 제발 제발 특성 잘 맞아야 되는데. 그렇지, 좋았고 마지막으로 황금의자 이 친구도 지금 넣어줄 건데, 와, 이 친구는 황금에다가 뭐다 특성도 두 개 맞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 이어받으면 너무 좋으니까 자, 와가지고 와, 굉장히 떨리네. 이거 진짜 떨린다. 나 부자 되고 싶은데. 자, 와가지고 요 친구 탁 넣어주면은 준비가 됐겠죠, 그쵸? 지금 재료 다 넣었거든요? 오케이, 재료 다 넣었고 이거를 지금 딱 만들기 누른 상태에서 만들기 딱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자님을 기다리면 된다. 야, 드디어 드디어 특성 이벤트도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이거 꺼낼 때 이렇게 어두우면 안 돼. 어두우면은 잘 안 보여가지고 핑퐁을 놓치거든요. 야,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지금 떨립니다. 떨려요. 굉장히 긴장되는 그런 순간인데 일단 라커커카 콤비네이션 그 친구는 뭐 예약돼 있으니까 핑퐁 뭐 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 로브로스나 트랄레로돈 요 친구도 와, 이거 떠야 되는데 크래프팅 저 시크릿에 뜨겠지? 아니 개발자님 지금 뭐 하세요? <laughs> 개발자님 지금 뭐 하세요? 아니 이거 이벤트 시작됐는데 왜 특성 이벤트 이거밖에 없는 거야? 아니, 개발자님! 아 잠깐만. 아 일단은 이것도 좋긴 한데, 아니, lucky block도 좋긴 한데 저기 특성 좀 더 많이 어떻게 좀 안 될까? 어? 드디어 거미 특성. 드디어 거미 특성 시작이 됐는데, 아니 근데 <laughs> 왜 이번에 특성을 하나씩 주는 거지 지금? 아니 뭐야 이거? 어? 야, 그리고 왜 이게 나와? 원래 로스 세미 스파이더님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뭐지? 아 갑자기 이게 왜 커다란 친구 하나 나오지? 오늘 뭔가 좀 분위기 쎄한데? 맞아야죠, 맞아야죠. 거미 특성 맞아야죠. 자, 거미가 거미를 맞아야죠. 스파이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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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톡! 그렇지, 나이스. 야, 1.3 밀리언. 야, 아, 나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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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때리는 거야, 친구야. 야, 이건 또 뭐야? 갤럭시 둘둘둘 아니야? 아니 근데 오늘 뭔가 좀 이벤트가 살짝 뭔가 좀 이상하다. 이거 뭐지? 일단은 저기 저 타코빔, 타코빔, 타코빔. 그렇지. 뭐예요? 뭐예요? 뭔지 봐야 되는데? 뭔지 봐야 되는데, 아 역시 아니고 시크릿은 오늘 특성을 별로 많이 안 뿌리고 계신데? <laughs> 아니 이벤트 왜 이래? 나 오늘 준비 많이 했는데. 아니 저기요, 지금 제 라커 카라커 이거 얘 컨비네이션 이거 안에 놀고 있다. 아니 안에서 기다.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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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맞지, 이게 맞지. 이거지 개발자님. 어이구 뭐야 이거. 야, 둘둘둘 친구 그새 모자 썼네. 오케이. 자, 모자 특성 맞아가지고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고 더 맞아야 돼요. 자, 메테오 친구도 지금 나왔는데요. 메테오 친구는 뭐 특성 안 맞아도 그치, 나중에 그냥 Easter egg 쓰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 그냥 데리고 가고. 헉? 이거 뭐예요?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아 로스 퉁퉁퉁 시토스 갤럭시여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뭐 벽돌인 줄 알았어. 이거 뭐야 이거. 아이 포도맛 젤리야 뭐야 이거. 야 귀엽네 이 친구들. 와 오케이, 굉장히 귀여운 친구들. 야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all power 왔거든요. 이거 뭐다? all 특성이다. 자 이제 드디어 우리 라코카카르 콤비네이션 그 친구를 꺼낼 때입니다. 자, 바로 꺼냅니다. 자 와가지고 핑퐁 준비, 핑퐁 준비, 바로 나와라. 슛! 그렇지. 꺼내버리고 뭘로 떠? 뭘로 떠? 오야 황금! 황금이야 황금. 자 핑퐁 합니다. 핑퐁. 일단은 지금까지 아무것도 맞고 있지 않은데요. 야, 에이, 안 맞는 거 너무 심하다. 특성 몇 개는 좀 더 맞아야지, 그치? 어떻게 아무것도 안 맞아. 저기요, 저기요. 아니 뭘 좀 맞아야죠. 아니 잠깐만. 야 타코 저거 뭐야? 야 타코 이거 뭐야? 일단 타코 갖고 가고 오케이 좋았고 오케이. 아니 뭐야 이거 다 피해가면 어떡해. <laughs> 저기요 특성 이벤트가 지금 몇 개인데 다 피해가고 있어요. 왜 하나도 안 맞냐고. 이거 뭔가 이상한 거 아니냐고. 꽃게 친구들아, 꽃게 친구들아, 아, 놀지마. 아 꽃게 친구들아 왜 놀고 있는 거야? 아 너무 노는 거 아니냐고. 와 특성 뭐 하나 좀 맞아야 되는데 지금. 야, 잠깐만, 너 왜 이래? 뭐야 이거? 아 야 부계정, 아 부계정 여기서 왜 춤추고 있어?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이거 들어갔다 그냥. 아니 이거 특성 한 개도 안 맞고 그냥 들어가 버렸네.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아니 와 아니 부계정 왜 여기서 춤추고 있냐고. 망했다고. 아 양탄자에서 왜 내려왔냐고. 뭐야 이거 라고 말하는 순간 개발자님이 이거 소환해줬네. 나이스. 야 개발자님이 이걸 소환해줬다. 나이스. 야 87.5 밀리언. 야 이거 제대로 핑퐁 간다. 제대로 제대로 갑니다. 제대로 갑니다. 이 기회 놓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기회 놓칠 수가 없어요. 자 특성 이벤트 좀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여기서 타코는 맞을 수 없나? 타코는 너무 멀겠지 그치? 아 지금 오 6배 이벤트 주셨는데 그거 말고 <laughs> 그거 말고요. 저기요 그거 말고 특성 좀 주세요. 특성 이벤트. 아까 제가 실수해가지고 지금 많이 못 놓쳤는데 골드를. 아 이거 뭐야, 어두운 거 나와가지고 핑퐁도 놓쳤어. 아 이건 너무 아까운데. 잠깐만, 크래프트 시크릿 이거 안 바꿔주시나? 바꿔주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설마 이거 안 바꿔주시나요? <laughs> 저기요. 아니 설마 바꿔주시겠지 그치? 아이 믿고 있습니다 개발자님. 야 근데 오늘 이벤트 분위기가 그동안이랑 많이 다르네. 지금 보시면 특성 이벤트가 되게 적죠 그쵸? 뭔가 분위기가 달라요 그치? 뭔가 좀 <laughs> 개발자님이 말도 잘 안하고 있고 타코 드시고 있어서 그런가? 개발자님 타코 너무 드시는 거 아니에요 개발자님? 아 이거 말씀도 많이 없으신데 지금? 제발 좀 바꿔주세요 개발자님. 제발 좀 바꿔주세요. 자 이게 지금 바뀌어야지 뭘 하는데 안 바뀌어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다음부터 할 때는 미리 아까처럼 다른 거 예약해서 와야겠다 그치? 전 믿습니다. 전 믿어요. 개발자님이 바꿔주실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쵸? 누비니 with all trait. 예? 모든 특성 누비니요? 잠깐만, 모든 특성 누비니?
야, 모든 특성 누빈. 와, 야, 모든 특성 누빈이야. 와, 대박. 야야야, 뭐 범위검 또 맞아요. <laughs> 아, 그만, 특성 그만 맞아요. 저 모든 특성이라며. 저기요. <laughs> 와, 야, 이게 말이 되냐? 와, 아니 누빈이가 이렇게 멋있다니, 그치? 오, 야, all 특성 누빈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지금 또 all 특성을 지금 주시고 계신데, 잠깐만. 자, 크래프트 머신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뭔지 보면은 와, 또 라카르코르 합성 combination. 와, 또 시크릿 이거야. 아니 <laughs> 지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뭐야 이거? OG 특성 또 나오나봐. OG 특성 또 다음에 나온다는데? Coming soon? 아, 버섯 고양 이거 그 스머프 캣이네. 와, 야, 이러면은 내 예상이 맞네. 제가 예전에 그 딸기 코끼리 그거 좀 리뷰할 때, 그치, 스머프 캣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 OG 특성으로. 이거는 꿀꿀이 뭐지? 꿀꿀이 이것도 지금 표현을 하셨는데, 변기? 꿀꿀이 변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무슨 힌트지? 잠깐만, 변기? 설마 이거 지금 뽑으면 잠깐만, 설마 이거 지금 뽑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일단 이거 하나 돌려봐. 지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야, 변기. 개발자님이 변기를 말하자마자 뭐다? 이거를 뽑으면 어떻게 될지. 오케이, 오케이. 치와 친구 잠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자, 이거 개발자님이 뭔가 좀 힌트를 주신 것 같습니다. 변기 맞잖아, 그치? 이건 사야 되는 게 맞잖아. 바로 돌리고 돌리고 와가지고, 자, 지체할 새 없이 개발자님의 변기 힌트 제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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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거북이 아니겠죠? 설마 거북이 아니겠죠? 슛! 아니 어리야? 와, 아니 근데 지금 개발자님이 글을 쓰신 게 라카커커 combination 요 친구 자연 스폰된 게 실수였대요. 그래가지고 너프 될 거래. 그 의자 콤비네이션이 얼만큼 많이 존재하는지 조사한 다음에 너프 시킬 거다, 가치를. 아, 어쩐지 제가 이 친구 딱 만들고 나서 핑퐁 실패하자마자 갑자기 자연 스폰으로 이 친구가 떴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그냥 개발자님 뿌려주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뭐다? 실수였다고 하네요. 이거 지금 너프 될 예정이라는데, 근데 지금 제접하면은 의자 콤비네이션이 벌써 너프를 먹었다는 말이 있는데 한번 가서 보자. 가서 보면은 너프 먹었어요? <gasps> 야, 뭐야 이거? 이거 아까 87.5 밀리언 아니었어? 3 밀리언 됐네. 와, 아니, 잠깐만. 야, 3 밀리언으로 너프 시킨 거 이거. 아, 근데 뭐 이건 뭐 자연 스폰 실수라 하니까. 아니 근데 저기요, 아, 개발자님, 이건 제가 만든 건데요, 이 골드는? <laughs> 아니 이 친구 원래 21.8M인가 뭐 그러지 않았나요, 그쵸? 아니 내가 직접 만든 것도 750K로 너프 시켜. 아니 어리야? 아니 개발자님이 실수로 자연 스폰 시킨 이 의자 콤비네이션, 요 친구 너프 먹은 건 알겠는데, 아니 이건 내가 직접 재료 놓고 직접 크래프팅 한 건데 이걸 왜 750K로. 아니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아니, 이건 내가 직접 라그란드 콤비네이션 2개 넣어가지고 만든 건데 그럼 최소 20 밀리언 해야 되는데, 아니 이게 750K가 된다고요? 아, 이건 직접 만든 건데요. 아니 이건 좀 눈물 나네. <laughs> 아, 이거 눈물 난다. 아니 진짜 750K 됐어. 이게 어떻게 이거. 그리고 드라랄레돈 이 친구랑 로스브로스 오늘 핑퐁을 못했거든요. 아예 만들지 못해가지고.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 오늘 살짝 특성 이벤트가 많지 않았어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와, 여기 있는 15특성 올 특성 뉴비니 피자니 이 친구 보세요 여러분들. 포스가 지금 장난이 아닌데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 친구가 지금 제 건 골드까지 돼 있어가지고 초당 41달러. 야, 초당 41달러? 원래 누비니 초당 1달러인데 와, 41달러면 41배? 야, 요 친구 굉장히 멋있는데 만약에 이게 뭐다? 만약에 이게 시크릿이 이렇게 all 특성 됐다? 그러면 진짜 난리 났을 거예요. 와, 대박. 아니 멋있잖아, 멋있어. 와, 너무 멋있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번 재밌게 이벤트를 즐겨봤는데요. 살짝 뭔가 좀 아쉬웠지만 어쨌든 다음 이벤트가 또 기다려진다는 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